오늘은 안개가 많이 꼈어요. 자욱하죠? 그래도 비는 안 올 것 같아서 빨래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이게 대추나무인데 이거 우리 거거든요. 이것도 펜스 바뀌지만 여기다가 이제 우리 땅이어서 여기 우리 건데 올해는 대추가 안 열리겠어요. 저 이파리가 이상하잖아요. 정상적이지 않은 이파리 막 자랐잖아요. 꼭 저기 뭐야 겨우살이처럼 막 저렇게 컸어요. 근데 저게 저렇게 되면 대추는 안 열려요. 이 밑에는 괜찮아서 열려, 좀 열렸나? 근데 작년에 더, 더 큰 대추나무가 하나 있어요. 이게 다 왕대추나무인데 그것도 이렇게 돼서 이웃 사람이 이거는 이러고 못 산다고 그래서 그냥 잘라버렸어요. 오래된 대나무, 저기 대추나무인데 비워버렸는데 이거는 그냥 놔둬보려고요. 이거 올해는 안 돼도 내년에는 또 괜찮다고 하시는 분, 인터넷에는 또 그렇게 나왔길래 한번 둬보려고요. 여기는 여기 미니 사과 오토메 요 두 그루거든요. 달리긴 다 달렸지만 시원찮아요. 먹을 건 없을 것 같아요. <laughs> 씨하고 빼, 씨 빼면 먹겠어요. 이걸 청을 담을까 생각 중이에요. 이제 머루가 이파리가 이제 막 시들기 시작하죠. 익어가면은 이렇게 이파리가 시들어가요. 네. 지저분해 보여요. 약간 싱그러운 그 맛은 이제 잃었어요. 그래도 열매는 뭐 아직까지 많아요. 저게 어느 정도 되면은 막 떨어져요. 또 열매가. 그래서 그 시기를 놓쳐버리면 딸기 없어져요. 희한하죠. 자두도 지금 그래갖고 지금 피자두도 나중에 따야지 며칠 후에 따야지 하고 놔뒀다가 다 떨어지고 없어요. <laughs> 나중에 따가지고 갖고 나가서 나눠 먹으려고 했는데 나눠 먹기 전에 다 떨어져 버리고 없어졌어요. 토마토도 이거 노랗게 된 거는 빨리 따야지 안 그러면 다 떨어져요. 건들면 우두둑 떨어지더라고요. 지금 저기 파프리카는 색깔이 변하고 있는데 저쪽에 보니까 빨갛게 돼가다가 하나가 떨어졌더라고요. 저 밑에 바닥 보이나요? 여기도 아유 어머 병들었어요. 이런 거 봐요. 이런 거 지금 비가 너무 맞아서 그런가 봐요. 이쪽 반, 한쪽으로만 먹어야 되나 버려야 되나. 없으면 먹겠지만 지금 고추도 많으니까 그냥 고추 먹지 뭐. 참외도 이쪽에도 좀 제법 달렸어요. 이거 봐요. 이렇게 이쪽에도 많이 달렸더라고요. 저쪽에 참외 하나 노랗게 된 거 하나 노랗게 되어 가는 거 있는데 오늘 어떤가 모르겠다. 어제는 아직까지 덜 익었었거든요. 하루만 해도 달라져요. 달라질 수 있어요. 오늘 먹을 거 오이 하나. 오늘은 어저께 많이 따서 그런가 별로 없는 것 같네. 음, 날씬한 오이 하나. 하루에 한 번 정도는 비빔국수나 백면을 해먹기 때문에 음, 오이가 또 필요하죠.
아유, 이쁘다. 이런 게 맛있더라고요. 잘 자란 게. 오늘 먹을 거는 그만 따도 되는데 그래도 너무 익은 거는 안 딸 수가 없어서 따야 되겠죠. 따서 남는 거는 또 말리지 뭐. 어저께는 여기 오크상추를 좀 따서 먹었어요. 저봐요. 파프리카 저 다 빨갛게 다 익었는데 떨어졌네. 병, 안에는 병 들었나 봐요. 저렇게 떨어진 애들은 안에가 병 들어서 그래요. 아우는 국도 끓여 먹지 않으면서 키우고 있어요. 없으면 또 아쉽긴 한데 안 먹어요 요새 거의. 더운데 뭐 국도 안 먹고. 오늘의 아침 풍경입니다. 참외 있는 데는 안 갔네. 오늘 오이는 이렇게 땄어요. 이렇게.